네, 안녕하십니까. 통수학. 자, 오늘 강의는 13강 다면체. 지난 시간에 저희가 뭘 배웠죠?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첫 번째 대단원 1단원에서 기본 도형을 배웠습니다. 기본 도형. 자, 두 번째 단원에서 대단원 두 번째 단원에서 뭘 배웠죠? 평면도형에서 배웠습니다. 평면도형. 자, 이번 세 단원이죠. 세 번째 단원. 대단원 세 번째. 뭐죠? 입체도형에서 뭐 배운다고? 다면체를 배우게 되죠. 다면체와 회전체를 배울 것이고요. 그 다음에 겉넓이와 부피. 이렇게 해서 그 대단원 3단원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자, 13강 시작하겠습니다. 13강 보시면 좀 확대해 볼까요? 자, 다면체. 다면체란 뭐냐? 면이 여러 개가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면이 여러 개 있는 것. 중요한 게 뭐죠? 다각형인 면으로만 둘러싸인 입체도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각형이어야 돼요, 반드시요. 다각형 배우셨죠? 곡선이 아닙니다. 다각형. 자, 면. 면은 뭐죠? 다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요 다각형. 요걸 한 면이라고 그러죠. 이런 걸요. 면. 이걸 면이라고 그러는 거죠. 이렇게요. 그죠? 네, 면. 그 다음 모서리는 뭐냐? 이렇게 그 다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다각형의 변. 요런 걸 모서리라고 그래요. 요런 걸요. 아시겠죠? 면과 모서리. 요런 게 모서리, 모서리, 모서리다. 그렇게 보시고요. 꼭지점은 뭐냐? 다면체를 둘러싸고 있는 다각형의 한 꼭지점. 요걸 둘러싸고 있는 요 꼭지점. 이런 게 꼭지점이죠. 아, 요거는 그 사면체를 얘기하죠. 왜요? 하나, 둘, 셋, 넷. 어이구, 오면체네요. 오면체. <laughs> 그렇네요. 예, 오면체예요. 그러니까 면이 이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네 개. 요 사각형에 대해서 면이 네 개가 있고 밑에가 있죠? 다섯 개. 그래서 오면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아시겠죠? 면과 모서리, 그 다음에 꼭지점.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겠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뭘 조심해야 되냐면, 자, 원기둥, 원뿔, 구와 같이 다각형이 아닌 원이나 곡면으로 이루어지는 입체도형은 다면체가 아니다. 그럼 뭐냐? 그냥 입체도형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면체하고 이제 입체도형에서 입체 회전체, 입체도형에서 배울 건데 지금 현재 여기서는 다면체를 배웁니다. 자, 다면체. 그럼 다면체는 뭐가 있냐, 종류가. 다면체는 면의 개수에 따라서 사면체, 오면체, <clears throat> 육면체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것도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사면체는 면이 4개, 즉 바닥면이 뭘로 이루어졌죠? 삼각형으로 이루어졌어요. 삼각형으로 이렇게 이루어졌고, 자, 이게 안 보이는 선인데 사실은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사면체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밑에 바닥에 있고 옆에 3개가 있다. 사면체, 오면체, 육면체. 오면체는 바닥면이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습니다. 육면체는 이런 게 있죠. 육면체, 주사위. 요게 육면체입니다. 참고, 다면체는 한 꼭지점에 3개 이상의 면이 모여야 만들어진다. 그래서 면의 개수가 가장 적은 사면체는 사면체다. 그게 무슨 말이죠? 3개 이상이 모여야 되니까 이 바닥형이 바닥이 삼각형이라는 거죠.
이렇게 삼각형. 이 바닥면이 삼각형에서 면이 이제 여기 꼭지점에 몇 군데가 보이죠? 여기 뒤에 거 하나, 앞에 거 하나, 앞에 거 하나, 세 개 이상 모여야 돼요. 두 개 갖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적은 다면체가 뭐냐? 사면체. 아주 유명한 그림입니다. 사면체. 자, 그 다음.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예, 이제 그 다면체란 뭐냐? 마늘 다 면면, 그 다음에 모양체죠. 면이 여러 개인 입체도형이다. 반드시 다각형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모양이 다른 두 다면체의 면의 개수는 어떠냐? 요거 바닥면이 오각형이죠. 오각형. 그럼 밑에 있죠? 면이 옆에 5개가 있죠. 면이 5개가 있고 바닥, 이건 밑면이죠. 밑면이 몇 개 있죠? 하나가 있습니다. 총 뭐라고 하죠? 육면체. 그죠? 그 다음 이제 이건 사실은 뿔이라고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그죠? 뿔이라고 하죠. 오각뿔이라고 하죠. 오각뿔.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도 오면체죠. 오면체가 아니라 육면체죠. 6개니까. 그 다음 주사위. 주사위 같은 경우는 면의 개수가 몇 개죠? 옆에 4개, 위아래. 그죠? 위아래 2개씩 있으니까 이건 뭐라 한다? 육면체. 그죠? 육면체라고 하죠. 자, 다면체는 모양이 다르다고 할지라도, 그죠? 육면체로 면의 개수가 같죠. 그죠? 이것도 육면체, 이것도 육면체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하지만 모양은 다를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거죠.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개념을 익혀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는 좀 가볍게 이해하고 그림을 많이 그려보는 수록 좋습니다. 예. 다음 보기 전 다면체인 것을 골라라. 기억 어땠습니까? 이건 면이 아니죠. 그죠? 면이 다 그 다각형이 아니죠. 이거는 원으로 되어 있고 곡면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뭐야? 틀린 거죠. 그죠? 틀린 겁니다. 자, 다면체는 요거 뭐죠? 면이 다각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육면체라고 그러죠. 육면체. 육면체. 아까 배웠죠? 네. 그 다음 이건 뭐라죠? 원뿔이라고 하죠. 원뿔. 이것도 다면체가 아닙니다. 그죠? 이게 곡선으로 이루어지거나 원으로 이루어지거나 이런 것도 안 된다. 얘는 뭐죠? 아하, 사면체. 아까 제가 많이 그렸던 그림이죠. 바닥면이 이렇게 있고 옆에 세 개가 있다. 그래서 면이 몇 개다? 면이 4개. 그래서 이건 뭐다? 사면체. 한글, 사실 사면체 한글로 쓰는 게 더 좋긴 좋죠. 사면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예제 2번. 자, 저것만 아시면 되죠. 다면체는 뭐다? 다각형으로 이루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다면체에 대해서 이렇게 다면체에 대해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동글뱅이, 옳지 않은 것은 X표를 하십시오. 육면체다. 몇이죠? 옆에가 요 바닥이 지금 삼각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하나, 면이 하나, 두 개, 옆에 세 개가 있는 거예요. 그죠? 옆에 이렇게 세 개, 위, 아래. 그럼 몇 개죠? 이거는 3 플러스 2니까 오면체죠. 오면체.
이거는 사실은 그 삼각기둥이라고도 합니다. 그죠? 기둥처럼 모양이 생겼으니까. 육면체다. 틀렸습니다. 그죠? 그 다음 모서리는 6개다. 자, 모서리를 세볼까요? 자, 모서리. 자, 요런 모서리가 몇 개가 있죠? 위아래 2개가 있죠? 모서리 8개 곱하기 2죠? 그 다음에 세로로 몇 개 있나요? 하나, 둘, 세 개가 있죠? 3개, 즉 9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6개다. 틀렸습니다. 그죠? 틀렸습니다. 자, 꼭지점의 개수는 6개다. 꼭지점은 이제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거죠? 하나, 둘, 세 개. 밑에도 3개 있겠죠? 6개다. 맞았습니다. 동그라미 쳐야 되죠? 자, 개념 1에서 우리는 다면체에 대해서 일반적인 것을 배웠습니다. 면과 모서리와 꼭지점. 자, 이제 개념 2에서는 뭘 배우냐면 이게 좀 귀찮습니다. 여기가. 다면체 종류에 대해서 배울 건데 조금 귀찮은 좀 그림이 좀 많아요. 좀 어렵죠? 이런 게 좀 어렵습니다. 저도 좀 사실 조금 어렵습니다. 이런 거 헷갈리고. 하지만 차분하게 이 기하학이라는 게 그림을 많이 그리셔야 돼요. 피카소가 왜 60대 때 그 나이 들었을 때 어떻게 그 유아틱한 거, 추상화죠, 추상화. 그걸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렸는가? 기하학적 추상화가 많습니다. 그럼 왜 그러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창고 그 밑에 화실에 수북히 연습했던 것이 쌓여 있는 것입니다. 뭐죠? 습작이죠, 습작. 그죠? 그 초등학교 애들 또는 유치원 애들 막 그림 그리는 것들을 많이 연습했어요, 피카소가. 그래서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리는 거예요. 그런 관련해서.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기하학이라는 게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어떤 연습이 필요하냐? 그림 그리는 연습. 그림을 많이 그려보시면 훨씬 그 이해가 빠르다. 그렇게 보시는 거죠. 자, 각기둥. 각기둥이란 건 뭐냐? 두 밑면이, 두 밑면입니다. 밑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게 윗면, 아랫면 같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둘 다 밑면이에요. 왜냐하면 뒤집으면 똑같으니까 둘 다 밑면이죠. 두 밑면이 뭐라고요? 서로 평행하다. 그리고 반드시 뭐다? <clears throat> 합동이다. 이게 기둥이에요. 각기둥이죠. 그죠? 그 다음에 옆면이 모두 뭐다? 직사각형이다. 근데 이런 걸 잘 못 외우더라도 그림을 자꾸 그려보시면 돼요. 각기둥에 제일 유명한 게 뭐죠? 요거죠. 각기둥. 직사각형이죠. 옆면의 모양이 직사각형이고 육면체죠. 육면체. 이게 가장 유명한 각기둥이죠. 그걸 보시면 어떻게 알 수 있죠? 자, 위아래가 평행하다. 그리고 다각형이 모두 뭐죠? 옆면이 뭐죠? 옆면이? 이 옆면. 이 옆면이 직사각형이고, 그죠? 예. 그리고 옆면이 다 합동이죠. 개념 자체는 서로 평행하면서 합동인 다각형이 다각형이다. 뭐가? 밑면이 이 두 개가 합동이어야 돼. 같아야 돼요. 옆면은 뭐 닮음이든 뭐 직사각형이 돼 있고요. 그죠? 요게 바로 각기둥이다. 옆면의 모양은 뭐죠? 직사각형입니다. 각뿔, 뿔이죠, 뿔. 여러분 아시죠? 뿔. 여기가 뾰족하면 다 뿔입니다. 뾰족하면 뿔. 부피 구하는 건 나중에 하겠지만 뾰족하면 다 뿔이다. 그래서 기준이 뭐다? 요 사각형의 기준이죠. 사각뿔. 그죠? 그 다음에 옆면은 뭐죠? 옆면은? 옆면은 이렇게 삼각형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각뿔에 대해서 뭐죠? 각뿔은 밑면이 다각형이다. 아하.
밑면이 다각형이다. 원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지금 다면체 종류니까. 그 다음 옆면은 모두 뭐다? 삼각형이다. 아, 왜냐면 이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다 보면 사각형이 될 수 있는데 한 곳으로 모아야 돼요. 그럼 뾰족해지는 거죠. 뾰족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해하셔야 돼요. 다. 그 다음에 각불대. 자, 무슨 무슨 대 있죠? 옛날에 무슨 뭐 어디 정자 위에 올라가서 뭐 풍류를 즐겼다는 무슨 의상대. 아시죠? 의상대, 무슨 대. 무슨 대, 무슨 대 할 때 이 평평한 게 있어야 돼요. 위에. 보시면은 각불을 밑면에, 이 각불이죠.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딱 잘라버리는 거예요. 여기를 뚝 잘라버린 거죠. 그 잘라버린 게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죠. 그죠? 요거는 사각뿔인데 위를 딱 자르니까 뭐가 나타나죠? 사각형이 나타나죠. 그죠? 두 입체도형 중 각뿔이 아닌, 요 위에는 각뿔이죠. 각뿔이 아닌 밑에 걸 얘기하는 거야. 그죠? 아닌 쪽에 입체도형. 각뿔대는, 그죠? 각기둥. 이 각기둥은 비슷하죠? 그죠? 각기둥, 각뿔과 같이 밑면의 모양에 따라, 무조건 밑면의 모양입니다. 밑면의 모양에 따라 뭐죠? 이거는 현재 이 뿔은 뭐죠? 사각뿔이 되는 거죠. 사각뿔. 요거 사각뿔이에요. 사각뿔. 사각뿔. 그죠? 얘는 뭐가 되죠? 아, 사각형이니까 사각뿔 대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삼각뿔 대, 사각뿔 대, 오각뿔 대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래서 이거 옆면은 뭐죠? 옆면은? 당연히 딱 봐도 사다리 꼴이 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예, 그렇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 조금 이해하시면 된다는 거죠. 조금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요. 자, 볼게요. 위에 걸 좀 보면서 해도 좋아요. 공부할 때는. 자, 이거 보시면은, 자, 각기둥, 각기둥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죠. 뿔, 각뿔에 대해서 공부하는 거고, 각뿔대, 아, 요 세 라인을 공부하는 겁니다. 자, 볼게요. 자, 밑면의 모양이 뭐냐? 아, 이거 사각형. 뭐다? N각형이다. 아시겠죠? 자, 밑면의 모양이 뭐죠? 이것도 N각형이죠. 똑같네요. 그죠? 각뿔하고 각기둥은 똑같아요. 밑면이요. 그죠? 그래서 아까 뭐라 했죠? 요게 기준이라고 했죠. 기준. 밑면이 기준이다. 그죠? 사각뿔 대. 그죠? 이거는 뭐죠? 사각뿔. 이거는 뭐죠? 사각기둥이죠. 저건요. 따지고 보면. 자, 밑면의 개수 볼게요. 자, 얘는 뭐 각기둥이니까 당연히 두 개 당연한 거죠. 외우는 게 아니에요. 이거. 이해하셔야죠. 그 다음에 뿔은요. 뿔은 위에가 없잖아요. 밑면이. 그죠? 밑에 하나만 있죠. 당연히 한 개다. 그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각뿔대는 몇 개죠? 밑면이 한 개, 두 개. 바닥면도 여기 있죠? 두 개다. 밑면 두 개. 당연한 거죠. 면의 개수는 몇 개냐? 자, 볼게요. 면의 개수. 자, 요걸 예로 들은 거죠. 이게 사각형이죠. 사각형에 이 옆에 몇 개 나오죠? 이 위로 올라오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 몇 개 나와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죠. 이게 옆으로 올라오는 게 네 개가 나오는 거예요. 네 개가 나오죠. 그 다음에 위아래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게 N각형이라면 N개가 나오고, 그죠? 위아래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N 플러스 2개. 면의 개수가. 이해되죠? 옆에 N개가 뜨고 위아래 두 개가 뜬다. 그래서 두 개. 뿔은 당연히 하나가 적겠죠? 그죠? 맞잖아요. 옆에 N개 하나, 둘, 셋, 네 개 이런 삼각형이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여기 네 개가 나타나죠. 그리고 밑에 하나 있으니까 당연히 N 플러스 2개죠. N각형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제가 풀이하는 방법, 개념을 이해하는 방법이 뭐죠? 가장 쉬운 것을 이용해서 어려운 일반화시키겠다는 거죠. 일반화. 그런 게 수학책에서 이런 방법이 많이 쓰여요. 볼게요. 뿔대. 뿔대는 당연히 뭐죠? 저 각기도하고 똑같겠네요. 당연히요. 그죠? 모양이 똑같잖아요, 사실은요. 그죠? 그래서 몇 개야? 면의 개수가 당연히 n 플러스 2개죠. 왜요? 위아래가 있으니까. 얘가 하나 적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이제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모서리 개수. 자, 모서리 개수 볼게요. 모서리. 모서리는, 자, 얘를 기준으로 할게요. 직육면체를 한번 기준으로 할게요. 자, 모서리는 몇 개죠, 이게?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개가 이게 사각형에서 네 개인 거죠? 자, n개죠, n개. N 곱하기 몇이죠? 두 개가 있죠. 이해돼요? 2n개가 있죠. 두 개니까. N 더하기 위아래 더하면 되죠. 아니면 더하기 그 밑에 몇 개가 있죠? 얘 사각형이가 네 개가 있죠. 오각형은 다섯 개가 있죠. n개가 있죠. 그래서 3n개가 돼요. 이해하시겠죠? 예. 그 다음 얘를 볼게요. 이제 뿔, n각뿔을 한번 볼게요. n각뿔에 뭐? 모서리. 모서리 보시면은 여기 몇 개 있는 거죠? n개 있는 거죠. n개. 사각형이니까, 여기 사각뿔이니까 4개가 있잖아요. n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럼 각 n 꼭지점에 대해서 n개가 올라가는 거죠. 더하기 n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2n개. 예, 두 개는 똑같은 거 아시죠? 당연히 똑같죠. 모서리 개수가. 그렇게 보시면 되죠. 꼭지점을 보시면, 자, 이거 볼게요. 또 얘를 기준으로 또 꼭지점을 볼게요. 꼭지점이 몇 개죠? n각형이니까 무슨 4개가 있겠죠. 당연히. n각형, n개가 있겠죠. n개가. 그죠? n개 꼭지점이에요. 그 다음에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죠. 똑같으니까 모양이. 그러니까 n 플러스 n개겠죠. 당연히. 그래서 2n개. 얘는 꼭지점이 몇 개 있냐면 보세요. 1개, 2개, 3개, 4개. n각형이니까 바닥이 기준이라고 했잖아요. 바닥이. 그 밑면의 모양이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n개가 있는 거죠. n개. 꼭지점 구하는 겁니다. n개가 있고요. n개에다가 왜 하나가 더 있죠? 하나. 하나만 추가되는 거죠. 이렇게. 자, 아시겠죠? 각뿔대는 당연히 각기도하고 똑같으니까 2n개가 되는 거예요. 삼각형일 때 6개, 사각형일 때 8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아시겠죠? 네. 자, 이걸 이용해서 한번 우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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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자, 볼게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잘 천천히 이해하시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보겠습니다. 자, 얘는 뭐야? 각기둥이죠? 얘가 저거래요. 각기둥이네요. 각기둥. 각기둥. 얘는 뭐죠? 아하, 각뿔이죠. 각뿔. 얘는 뭐죠? 대죠, 대. 그러니까 뭐죠? 각뿔 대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름은 뭐냐? 이름의 기준은 뭐라 했죠? 뭐라 했죠? 밑면이라 했죠. 밑면. 여기 밑면이 기준이에요. 이거 별표 치세요. 밑면이 기준이다. 밑면이가 오각형이죠. 예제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얘가. 그죠? 오각 기둥이다. 됐죠? 옆면이 뭐냐? 무조건 직사각형이죠? 무조건 직사각형이다. 옆면 맨 앞에 딱 있네요, 또. 그죠? 아. 다음, 면의 개수. 그럼 면의 개수는 몇 개냐? 이건 뭐 공식으로 써도 되지만 꼭 공식으로 안 해도 돼요. 그죠? 면은 몇 개죠? 볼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게 오각형이죠? 바닥이 오각형. 이 오각형 면에 대해서 올라오시는 거 알죠? 물론 여기 점선으로 해야 되지만 면에 대해서 올라오는 거 알죠? 그럼 5개가 나오죠? 기본적으로. 그 다음 위아래 2개가 있죠? 위아래 2개. 5 플러스 2죠. 그래서 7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다음. 모서리 개수는 또 어떻게 구하냐? 모서리는 자, 아까 보시다시피 하나, 둘, 셋, 넷, 5개죠. 5개. 5개가 어떻게 있죠? 모서리입니다. 모서리. 위아래 2개죠. 곱하기 2. 이해되시죠? 더하기 모서리니까 요것도 모서리죠? 보시면은 요것도 모서리죠? 몇 개죠? n개가 있죠? 5개. n개가 5개죠. 5, 20, 15개. 이해됐죠? 네. 그 다음 꼭지점의 개수는 너무 쉽죠? 오각형이니까 5개. 밑에도 있죠? 그러니까 5 곱하기 2, 10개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천천히 하시니까 좀 아시겠죠? 그죠? 그죠? 자, 볼게요 또. 얘는 뭐라 그러죠? 기둥이 아니라 뿔이죠, 뿔. 각뿔이니까. 오각뿔이죠. 오각뿔이다. 그 다음, 밑면의 모양은 당연히 오각형이죠. 얘가 기준이니까, 밑면이 기준이니까. 그럼 당연히 오각형이죠. 오각형이다. 그 다음, 옆면의 모양은 뭐죠? 딱 봐도 뿔이니까 삼각형이 될 수밖에 없죠? 삼각형이다. 면의 개수 몇 개죠? 자, 면의 개수니까 이게 하나, 둘, 셋, 넷, 5개입니다. 아, 면의 개수는 이거 면이 5개죠. 이게 모서리가 5개죠. 그럼 이 5개에 대해서 삼각형이 하나씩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하나씩 올라와요. 다. 그죠? 5개가 올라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면이 있나요? 5개 말고 바닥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죠? 5 플러스 1이죠? 그래서 6개. 요거는 뭐죠? 밑면.
그 다음 모서리의 개수. 자, 모서리 개수 너무 쉬워요. 모서리 개수 몇 개냐? 바닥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다섯 개가 또 다섯 개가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네, 5 더하기 5. 그래서 모서리 개수는 10개다. 물론 곱하기 2 해도 되고요. 편하신 대로 하셔도 돼요. 꼭지점의 개수. 꼭지점 몇 개냐? 면점이 다섯 개. 아하. 꼭지점 이게 한 개. 그래서 몇 개다? 6개다. 보시면 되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각불대 한번 해볼까요? 각불대는 근데 얘하고 거의 똑같죠? 사실은요. 그죠? 각불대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뭐라 그러죠? 오각불대라 그러죠? 오각. 밑에가 오각이니까 오각불대가 되는 거고. 자, 밑면의 모양 볼게요. 밑면의 모양이 뭐죠? 오각형이다. 오각형이다. 옆면의 모양은 뭐죠? 옆면의 모양? 옆면의 모양 이거죠? 아하, 사다리꼴. 사다리꼴이다. 그죠? 사다리꼴. 다음, 면의 개수 볼게요. 면의 밑에가 오각형이니까 이 밑에 면에 대해서 이 모서리에 대해서 하나씩 올라오죠. 무조건 하나씩 올라오죠. 5개. 그죠? 지금 면의 개수죠. 옆에가 옆면이 5개예요. 더하기 위아래 2개. 7개. 물론 얘랑 똑같은 건 하지만 그대로 베끼시면 안 되죠. 그죠? 지금 계속 할 때마다 자꾸 세셔야 돼요. 그게 공부죠. 다음 모서리의 개수. 모서리는요. 하나, 둘, 셋, 넷, 5개죠. 곱하기 위에가 또 하나 있죠? 곱하기 2. 옆에도 5개죠? 그러니까 3을 해도 돼요. 곱하기 3을 해도 된다고요. 그죠? 15. 5 곱하기 3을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 꼭지점의 개수는 몇 개냐? 이거 너무 쉽죠? 하나, 둘, 셋, 넷, 5개에다가 위에도 있죠? 위에도 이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다 똑같으니까 위에가. 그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다면체를 공부했는데 다면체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다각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야 돼요. 자, 오늘 13강에서 다면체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재밌어요. 재미는 있는데 <laughs> 숫자 세기가 조금 귀찮긴 해요. 자, 정다면체, 재밌는 정다면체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